진짜 착하네.
고양이가 그거 제가 밥을 주고 있었는데 고양이가 어느 날 보니까 옆구리에서 고름이 나오는데 이게 고름이 뭐 조금 좀 나오는 게 아니고 너무 많이 이제 도구동물병원에 의사 선생님한테 전화를 하니까 그렇게 말해서는 안 되니까 데리고 온나, 이거는 생명에 위험할 수도 있다.
처음에 진이가 왔을 때 이제 다른 고양이들한테 공격을 당했는지 등 전체 부분에서 피고름이 많이 흘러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. 시간이 꽤 경과해서 아마 며칠 더 지났다 그러면은 사망을 했을 수 있는 상태였었습니다. 밖에서 살면서 되게 고생도 많이 했고, 그다음에 다치고 난 다음에 먹는 거라든지 이런 걸 잘 못해서 건강 상태가 좀 많이 나빴었어요. 피하에 고름이 차 있던 상태라서 고름을 다 긁어내고 죽어있던 피부를 많이 절제를 해냈어요. 한꺼번에 피부를 당겨서 수술을 하게 되면은 붙지도 않을 뿐더러 사강이라고 피부 안쪽에 공간이 더 생겨서 피부가 녹아버리는, 괴사해버리는 문제가 생깁니다.
이제 퇴원하는데 한 석 달 만인 것 같아요, 그죠? 기분이 어떠세요?
예, 떨리고 좀 반갑고 좀 걱정도 되고. 신이에요?
벌써 퇴원한 거예요?
신아, 궁금해? 진아, 진아.
평소에 진이가 어머니를 알아보죠?
응, 알아보는데 오늘은 지금 어리둥절한 것 같고 좀.
지금은 어때요? 조금 경계?
진아, 몰라?
병원에 처음 이제 맡기실 때 하고 지금 딱 보니까 어때요?
예.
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까?
완전 좋아졌지요, 원장님. 완전. 아, 처음에 올 때는 너무너무 눈물 났었는데 지금은 너무 좋아진 것 같아요, 원장님. 고마워. 우리 진이 복 받았어요. 복 받았어요.
다행히 수술 이후에는 이제 회복도 빠르고 성격도 좋아서 너무 심하게 이제 문제가 생기거나 하는 것 없이 다행히 잘 이겨냈었습니다.
여기가 다 상처가 있던 부분이다, 그죠?
예, 지금 다 나왔어요. 근데 여기 만지는 걸 별로 안 좋아해.
알려지게 돼서 좀 부끄럽긴 한데 사람도 힘들고 동물도 힘들긴 한데 이런 너무 돈보다는 그래도 이제 각박한 세상에서 사람이든 동물이든 좀 더 서로서로 돕고 지낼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해서.
시럽 좀 살까요? 시럽 뭐 어떻게?
아니 이모님이 너무 정성적으로 왔다 갔다 하시니까 저도 알게 됐는데 뭐 이렇게 회복 잘하니까 보기가 좋네요. 완전히 죽은 목숨 살리신 거나 매한가지 선생님이나 이모님이나 <laughs> 조금 일조는 제가 했고. <laughs>
뜰 때까지 우선에 좀 뭐 좋은 분 나타나면 보내드리고 입양 보내드리고 아니면 뭐 제가 안고 가야 안 되겠습니까? 아니면 정말 좋은 분이 나타나셨으면 좋겠어요. 진이 혼자만 키워주셨으면 좋겠고요. 상처가 많으니까 만져주는 걸 참 좋아하니까 좀 시간 나시는 대로 좀 만져주시면 좋겠고, 그리고 고양이답지 않게 이 안아주는 걸 좋아합니다.
그런 주인이 나타났으면 좋겠다.
예, 나타났으면. 네.